자, 오늘의 마지막 곡은 임재범의 이 밤이 지나면 하루가 온다. 오버하겠습니다. 낙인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입니다.
가슴을 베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. 내가 사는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밤의 일 년처럼 길구나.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. 두 입술 사이로 흐르는 기억의 숨소리 지우려 지우려 해봐도 가슴은 널 잊지 못한다. 서러워 못해 다시 볼 수 없다 해도 어찌 너를 잊을까. 가슴을 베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. 내가 사는 것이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외로운 일 년처럼 길구나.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. 지울 수 없는 기나긴 밤 속에서 어찌 너를 잊을까. 가슴을 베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.
내가 사는 것이 세상이 나를 버린 거지. 하루가 일 년처럼 길구나. 그 언제 아침이 올까. 작은 신음조차 낼 수 없을 만큼 가난하고 지친 마음으로 나를 달랜다. 이걸로 안 되면 참아도 안 되면 얼어붙은 나의 발걸음을 무엇으로 돌려야 하나. 가슴을 베인 것처럼 누구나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. 내가 사는 것이 세상이 나를 버린 거지. 하루가 일 년처럼 길구나. 그 언제 아침이 올까. 그 언제 아침이 올까.
오늘의 마지막 곡은 임재범의 낙인 추노 오에스티였습니다. 파실 거죠? 자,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하여튼 자주 취미생활 하려고 하겠습니다. 예. 자, 집에 가서 나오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밤에 모임이 끝나고 혼자 코인 노래방에서 여러분 인사하려고 왔습니다. 자, 자주 드리겠습니다. 자, 신청곡 언제나 열렸습니다.
부담 없이 해주십시오. 못 부릅, 못 부릅니까? 예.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십시오. 잘 못 부릅니다. 사랑 건강 행복 성공시 굿나잇 건강 팍팍 감사합니다.
우리 다시 만나.